안녕. <laughs> 뭐해? 어? 또 어디 갈라고? 너 지금 어디 갈 데 없잖아. 여기서 갑자기 책 읽다가 나오니까 간다고? 치, 너 요즘 왜 자꾸 나 피해? 아, 왜? 눈도 안 마주치고. 뭐야, 너 혹시 나, 나한테 뭐 잘못했냐? 아, 너 또 뭐 했어? 아, 뭐 했냐고 빨리 말해. 그런 거 아니라고? 음, 그럼 왜 자꾸 피하는 거야? 아니면 내가 뭐 잘못했어? 나한테 화난 거 있어? 아, 뭔데 말해줘. 나 이런 거 완전 둔한 거 알잖아, 너도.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말해줘. 그럼 내가 바로 사과하고, 할게. 뭔데? 그런 것도 아니라고? 음, 그럼 뭐지? 뭐 안 피하긴 뭘 안 피해. 너 지금도 나 피하고 있잖아. 내 문자도 씹고, 카페도 같이 안 와주고. 어, 혹시 너 여자친구 생겼어? 썸녀 같은 거 생겼어? 어? 왜 대답이 없... 그, 그거야? 그거야? 아, 아니야? 그럼 뭐 그 정도까진 아니지만 좋아하는 사람 생겨서 그래? 아, 야, 그런 거면 나한테 말을 먼저 해. 내가 그럼 당연히 먼저 거리를 두지. 오해받으면 안 되니까. 그런 거야? 아니야? 아씨, 그럼 뭔데? 뭔데 자꾸 나 피하냐고. 아, 너 진짜 피한 적 없다. 그런 말 하지 마라. 너도 알고 나도 알잖아. 요즘 이상한 거 우리. 어? 너가 피해준 거라고? 그니까 왜? 날 위해서? 아니, 너가 나랑 안 놀아주는 게 나를 위해서야? 헐, 야, 너 혹시 뭐 범죄 저질렀어? 너 뭐 사기쳤어? 아, 아이고, 너무 크게 말해. 다른 사람 쳐다본다. 야, 나한테 말해봐. 너 심각한 거야? 아, 아니야? 어, 말해봐, 말해봐. 어, 그때 카페 앞에서. 그 오빠? 나 오랜만에 만났다는 그 오빠? 어, 어, 옛날에 친했다가, 어, 어, 그때 연락처 주고받고 지금도 안부 묻고 그러고 있어. 그게 왜? 그래서 피한 거라고?
아, 내가 요즘 책을 안 읽었더니 이게 문해력 문제인 건지 아니면 내가 뭐 내용을 이해하는 능력이 그냥 다 사라져버린 건지 난 지금 전혀 이해가 안 되거든? 그 오빠랑 연락처 주고받은 거랑 너가 날 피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어? 첫사랑 오빠? 첫사랑? 그 오빠 내 첫사랑 아닌데? 그 오빠는 그냥 가족끼리 어렸을 때부터 알았던 사이라 그래서 그런 건데? 아니 막 서로 좋아하고 그런 거 전혀 없었어. 적어도 나는 그 오빠 좋아한 적이 없어. 친했던 거지. 그래, 그냥 가족끼리 다 같이 그렇게 친하게 지냈어. 첫사랑이라니. 내 첫사랑 아무튼 누가 그런 소문을 냈어? 그 오빠는 나 첫사랑 아니야. 아, 그걸 넌 지금 믿고 날 피했던 거야? 아, 나한테 물어봤으면 됐잖아. 아니, 근데 잠깐만. 뭐 그 오빠가 내 첫사랑이고 뭐 어쩌고 했다고 쳐. 그래도 너가 왜 나를 피해? 난 아직도 그 부분에서 연결이 전혀 안 되고 있거든? 그니까 친구야, 나를 위해 좀 천천히 제대로 좋은 말로 할 때 좀 잘 설명해 주겠어? 나 지금 굉장히 답답해. 어, 어, 너랑 나랑 계속 붙어 다니니까. 아, 그 오빠한테 오해를 사기 싫어서. 그니까 내가 아까 처음에 너한테 막 물어봤던 시나리오인데 주인공만 바뀌었네. 너가 너 때문에 날 피한 게 아니라 날 위해서 날 피한 거네. 아, <laughs> 그 마음은 참 고맙고 감동이고 한데 다 틀려먹은 거 이제 너도 아는 거지? 응, 그래. 첫사랑 오빠도 아니고 썸남도 아니고 좋아했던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고 아무 사이도 아니다. 앞으로도 아무 사이도 아닐 거야. 너가 그냥 어디서 이상한 소리를 들어서 혼자 오해하고 혼자 피해 다닌 거야. 정리됐지? 그럼 이제 나랑 다시 놀아줄 거야? 응? 아, 왜 계속 내 눈 피하는데? 오해한 게 그게 창피한 거야? 아니면 뭐 딴 거 있어? 응. 우리가 너무 친한 거 같다고? 넌 그게 싫어? 내가 너무 귀찮게 하는 거 같다? 아니면 뭐 나 때문에 너 데이트하는 그런 게 뭐 막히고 막 그런 것도 있어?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면 그냥 계속 나랑 놀아주라. 아이, 그냥 너랑 노는 게 제일 재밌으니까. 제일 편하고 제일 재밌고. 다른 사람들이랑 놀 때도 나 계속 너한테 막 연락하잖아. 너랑 노는 게 제일 재밌어.
<laughs> 뭐가 그렇게 재밌냐면, 글쎄. 아무것도 안 해도 재밌던데. 그때 우리 막 비 너무 많이 와가지고 원래 가려던 전시회 못 가고 카페에 발 못 꼈었잖아. 어, 그때 그냥 뭐 안 하고 너랑 계속 얘기하고 밖에 비 오는 거 보고 카페에서 계속 음료 시키고 케이크 시키고 하면서 몇 시간 앉아 있었잖아. 나한텐 그것도 정말 재밌었어. 친구들이랑 쇼핑 간 것보다도 놀이공원 간 것보다도 난 그게 더 재밌었어. 나는 그게 더 좋았어. 그냥 뭘 해도 너랑 하면 재밌어. 마음이 편해. 마음이 편하니까 더 더 모든 게 즐거워. 작은 것도 정말 별거 아닌 것도. 그래서 난 너랑 계속 놀고 싶은데. 아, 뭐라고? 아, 야, 나 좀 쳐다보고 얘기해라. 뭐라고 했어, 방금? 옆에 보고 그렇게 중얼거리면 어떡해. 그런 말을 하지 말라고? 무슨 말? 너랑 노는 게 제일 재밌다는 그거? 왜? 너는 아니야? 하긴, 너는 나랑 놀면 재미없지. 그치? 나한테 맞춰주느라고 재미없겠다. 미안해. 나만 재밌는 거긴 한데. 응? 너도 재밌어? 그러면 계속 이렇게 놀자. 정말 너 여자친구 생기면 내가 이렇게 귀찮게 안 할게. 그때까진 나랑 이렇게 놀아주라. 아, 그리고 너 어차피 할 것도 없잖아. 너도 나도 친구도 별로 없는데. 우리 집순이 집돌이잖아. 이럴 때 밖에 나와서 광합성도 하고, 어? 페이스 맞춰서 돌아다니는 거지 뭐. 맞지? <laughs> 그래서 나 계속 피할 거야? 내 연락 씹고 계속 바쁘다고만 할 거야? 아니, 근데 바쁘다고 하면 진짜 바쁠 것이지. 카페에 앉아서 책 보고 있다가 딱 걸리냐. 그것도 여기 내가 자주 오는 카페인 거 알면서 여기 있어. 너 일부러 그랬지. 나한테 걸리려고. 헉, 혹시 나 보고 싶었어? <laughs> 아, 야, 정색을 해? 알았어. 아, 근데 귀는 왜 빨개지셨을까? 어? 내가 너무 가까워서 그랬나 보다. 너 좀 부담스러웠구나? 내가 계속 취조를 해가지고. <laughs> 아, 야, 다시 말해줘. 나랑 노는 거 재밌지? 편하지, 너도?
그치? 잘 생각해봐. <laughs> 그러면, 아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쨌든 오해는 풀었으니까 이제 내 연락 씹으면 안 돼. 알겠지? 그리고 썸녀가 생기거나 여친이 생길 수 없을 거야. <laughs> 아이, 또 말을 그렇게. 아, 저주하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런 상황을 내가 안 만들 거야. 내가 막을 거야. 응, 너 다른 사람한테 못 가게. 나 보느라 바빠서 다른 사람 생각도 못하게 만들어야지. <laughs> 어? 아니, 그런 게 있어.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내가 들이대고, 우리 다시 잘 놀면서 내가 더 말해줄게. <laughs> 궁금해? 궁금하면 나한테 딱 붙어있어. 떨어지지 말고. 나랑 계속 놀아줘. 알았어? 약속해줘. 아, 빨리 약속. <laughs> 약속했다. 너 어디 가지 마 또. 아, 다행이다. 오해가 풀려서. 근데 너 배고프겠다. 너 언제부터 나와서 이러고 있었어? 나 언제 올 줄 알고? <laughs> 아, 나 기다린 거 아니라고? 알겠어. 뭐 그렇다 치자. <laughs> 아, 믿는다고. 믿어, 믿어, 믿어. 응. 근데 나는 배고파. 밥 먹자. 내가 사줄게. 뭐 먹고 싶어? 근데 너 나 언제 쳐다봐? 그리고 너 귀는 언제 색깔이 돌아와? 아, 나 이제 가까이서 말 안 하잖아. 이렇게 멀리 앉아있는데. 더워? 어, 여기 에어컨 완전 빵빵 틀어서 나 지금 추운데. 그래. 이거 빨리 마셔, 그럼. 어, 마시고 좀 이따가 너 그 책 다 읽고 천천히 밥 먹으러 가자. 나 먹고 싶은 거? 아니, 딱히 없어. 너 먹고 싶은 거 나도 좋아. 삼겹살? 오, 좋아, 좋아, 좋아. 많이 먹을 수 있지? <laughs> 나 먹는 양 알지? <laughs> 어, 오늘 너 살 좀 찌워보자. <laughs>